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어컨 물 호스를 교체하려고 하는데, 이거를 제가 혹시 몰라갖고 두 개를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실리콘 호스인데 16mm랑 19mm 이렇게 두 개를 준비를 해봤어요. 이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는 않더라고요. 요게 지름 16mm에 길이가 5m짜리, 그리고 요것도 19mm에 길이가 5m짜리. 그래서 이게 가격이 5,000원대 정도 하는데, 요거를 구매를 하고 그 다음에 요거 보호용으로 요 케이블 정리할 때 쓰는 요 커버도 구매를 해봤어요. 요거 실리콘 호스 자체가 이게 좀 질이 좋아가지고 뭐 으스러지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 나중에 이제 좀 외부로 노출이 자꾸 되면은 찢어지거나 그럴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기본 수명은 조금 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지금 옛날에 설치해 놓은 에어컨 물 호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 반쯤 갈라지고 깨지고 그래서 이제 밑에 물이 좀 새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급한 대로 제가 이제 보스 테이프를 사가지고 그걸로 이런 식으로 지금 감아놨어요. 그리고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 테스트를 해봤고 조금 물이 새긴 새더라고요. 그 덜 감은 데에서 물이 새가지고 좀 더 감아보고 그 다음에 괜찮은지 확인을 했는데, 문제는 이제 그 부위가 지금 안 새긴 하지만은 이 호스 자체가 플라스틱이 너무 오래돼 가지고 전체적으로 이제 조만간 다 터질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실리콘 호스로 요번에 교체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원래 업체의 그 기사님을 불러가지고 설치를 다들 하시는 편인데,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호스가 이렇게 연결해서 설치하기 좋게끔 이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설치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베란다 확장하시거나 이래서 바닥에 내부로 호스가 들어가는 경우에는 아마 기사님을 불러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베란다 확장하시면서 그 물 배관을 막아 버리셔가지고 창문 밖으로 설치하실 경우에는 1층까지 내려 보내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전문 기사님을 불러서 설치를 하시는 거를 권장드리고요. 아무쪼록 저처럼 이렇게 그냥 간편하게 베란다에다가 그냥 흘려 보내는 정도면은 저처럼 이렇게 DIY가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이 보스 테이프에 대해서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거 지금 보스 테이프의 성능이 워낙에 막강해 가지고 얘는 이제 집에 좀 구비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주말에 설치하기 전에 일주일 정도 요걸로 지금 버텼어요. 이것도 가격이 두 개에 한 6,500원 정도인데 생각보다 이게 여유 있진 않아요. 요게 1m짜리인데 여기가 이제 비닐로 이렇게 쌓여져 있고, 비닐을 벗기시고 그 다음에 자기들끼리 붙으면은 엄청나게 강력하게 붙는 거거든요. 이게 자기들끼리 이제 겹쳐지면은 완전 실리콘 덩어리처럼 단단하게 붙기 때문에 물 같은 거 이렇게 연결하실 때는 요 테이프가 정말 좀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런 제품들 제가 상세 내역에다가 링크로 다 달아 드릴 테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요거 실리콘 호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16mm짜리가 맞는 것 같더라고요. 나중에 내부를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스탠드 에어컨 내부 청소하시는 거 영상 제가 만들어 놓은 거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해서 청소하실 때 참고해서 청소를 하시고, 에어컨 기종이 다르신 거는 뭐 그 에어컨 관련된 영상으로 검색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저는 이런 시공업자가 아니고 그냥 일반인인데 DIY를 취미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한테 시공 의뢰를 하시면은 안 됩니다. 자, 이제 부품들 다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조금 드릴 텐데, 연결을 하시기 전에 이렇게 호스끼리 연결하는 이런 소켓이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어컨에 있는 호스랑 얘랑 이제 연결하실 때 이렇게 꾹 눌러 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 끝까지 이제 밀어 넣어서 그 다음에 여기 테이프로 이제 밀봉하시면은 물이 안 새겠죠. 그래서 요것도 링크로 일단 남겨 드릴게요. 요것도 몇 개를 같이 구매를 해 놓으시면은 요것도 몇백 원 안 하거든요. 요걸로 연결하시면 좀 편하게 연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16mm 전용으로 구매한 거고요. 다른 미리수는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적혀 있는 거는 얘가 15mm 것도 연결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호수가 살짝 늘어나기 때문에 15mm, 16mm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케이블 정리 커버 요거를 활용하시면은 얘를 한 번 더 이제 보호를 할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 보시면 이런 코너 보호대 같은 요런 걸로 지금 둘러놨는데, 이것도 하지만은 요걸로 한 번 더 감싸주면은 훨씬 강력하게 보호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설치하시는 방법은 여기 설명서에도 나와 있는데, 이렇게 일단 하시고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벌어지는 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밀어 넣으시면은 얘가 이런 식으로 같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밑으로 내리시면은 이런 식으로 감싸지니까 얘가 이제 플라스틱 같은 이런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요렇게 커버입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 22mm 짜리로 구매하시면은 얘한테 이렇게 딱 적당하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아까도 이제 클립 요거 말씀드렸잖아요. 요것도 22mm가 괜찮을 것 같다고 했던 게 요거 때문에 22mm로 해서 요걸로 클립으로 해가지고 딱 고정하시면은 잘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추가로 말씀드리면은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이게 길이가 베란다 저 끝까지 보내는데 한 4m 정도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지금 5m 짜리이기 때문에 요걸로 지금 구매를 했고, 그래서 10m 짜리 구매 하시려면은 그 품목을 두 개로 하시면 아마 10m 짜리가 올 것 같고요. 중간 이음새 이런 거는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일단은 에어컨을 이렇게 열어봤는데 요거 이제 이거 여는 방법은 전에 올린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를 해 보시고요. 일단은 열어보면은 여기 드레인 통해서 이렇게 이 굵은 호스로 내려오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지금 연결을 해 놓으셨는데, 이렇게 작게 연결을 해 놓은 것까지는 괜찮은데 요 연결을 해놨다가 원가를 좀 절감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절감한 거겠죠? 여기서 한 번 더 연결했어요. 그래서 이걸로 쭉 간 게 아니고 여기 플라스틱 호스 보이시죠? 요걸로 해가지고 저기 이제 끝까지 가신 건데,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연결을 하려고 했거든요. 여기서 연결을 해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요거를 뜯어서 보니까 네, 요렇게 돼 있어 갖고 이쪽에서 연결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쪽 부분도 지금 너무 어설프게 해놨기 때문에 실제로는 여기 이제 스타트 되는 여기서부터 제대로 연결해서 하셔도 되는데 요 호스는 워낙에 상태가 지금 좋기 때문에 이쪽에서 연결하는 걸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는 원래부터 있던 정품인 거고 여기서부터 지금 싸제로 업체에서 이제 연결을 해 주신 건데, 너무 원가 절감 때문에 저렇게 안 좋은 플라스틱 배관으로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일단 그때 당시에는 제가 이쪽으로 별로 이제 관심이 없었고 잘못된 시공인지도 모르고 그냥 그렇게 시공을 하는 거를 지켜봤는데, 에어컨 배관 시공을 하실 거면은 이렇게 실리콘으로 된 거 요걸로 꼭 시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안쪽에는 이제 주름이 없기 때문에 물 배수도 잘 되거든요. 저 플라스틱 배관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서도 주름이 있기 때문에 배수가 잘 안 돼요. 일단 여기 공간이 그렇게 널널하지가 않아서 일단 연결만 하면은 저쪽으로 그냥 바로 뺄 수 있기 때문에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케이블 타이는 나중에 다시 연결할 거니까, 일단은 이게 지금 아까 설명드린 테이프 말고 고무 테이프로 해놨는데 만져보면 여기 물이 좀 막 묻어 있어요. 이게 전기 절연 테이프로 고무 테이프로 해놨네요. 이걸로 칭칭 감아놔도 뭐 물은 안 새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테이프 없으면은 이렇게 고무 테이프로 감으셔도 될 것 같긴 합니다. 네, 여기가 이제 사이즈가 이렇게 변경되는 요거를 reducer라고 하는데, 요 reducer가 있기 때문에 요 사이즈에서 요렇게 작게 변경이 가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전기 테이프로 감아도 뭐 물이 넘치지 않는 그런 상태였던 거죠. 그래서 요 reducer만 있으면은 이렇게 연결이 가능하십니다. 이게 지금 원래 게 몇 밀리짜리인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지름을 재가지고 이게 몇 밀리짜리인지 체크를 해보셔서 여기서 이렇게 변경되는 거 reducer, 이름이 reducer입니다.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게 조금 사이즈가 다른지 아닌지 모르겠네요. 지금 일단은 제가 체크를 해보려고 뒤에 거를 지금 잘라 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원래 거가 지금 얘 안쪽으로 들어가 버리잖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15mm랑 16mm랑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가지고 이 안쪽으로 깊숙이 넣어 버려서 연결하셔도 뭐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또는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거, 요거는 지금 사출이 좀 삐져나왔네요. 잘라내고 지금 요렇게 쑤셔 넣으면은 요것도 지금 연결되거든요. 이걸 끝까지 넣어 가지고 요거랑 요거랑 끝까지 밀어 넣어서 이제 연결하시고 네, 테이프로 밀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가 지금 15mm 짜리고 얘가 지금 16mm 짜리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reducer도 요게 지금 15mm 짜리고 이게 정확히는 몇 mm 짜리인지는 모르겠는데 뭐 19mm나 20mm 좀 넘을 것 같긴 해요.
레듀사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아까처럼 기존에 15mm짜리 이걸로 연결해 놓고 중간에 걸로 다시 연결하는 걸로, 일단은 저기 베란다에 있는 거 그거부터 빼고 이쪽으로 밀어 넣은 다음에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렇게 호스가 쭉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그냥 드러내면 이게 바로 빠지게 되어 있거든요. 제가 옛날에 그냥 이쪽에만 그냥 실리콘을 이렇게 쫙 싸놨는데 이렇게 지금 들려요. 이렇게 빼내면 되는데 여기 붙박이장 시공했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벽 쪽에 이렇게 구멍이 있고 저기로 이제 밀어 넣는 게 조금 관건일 것 같긴 해요. 기존 거를 빼내고 이쪽에도 지금 고정으로 돼 있어 가지고 이 케이블 타이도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쭉쭉 위로 들어 올려 가지고 물 빼면서 플라스틱 저 폐품으로 나중에 버리시면 되니까요. 버리는 건 나중에 하기로 하고, 일단은 뭐 여기다가 대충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정확하게 길이를 맞춰주면 될 것 같은데 혹시 짧진 않겠죠? 걱정되는 게 짧을까봐. 이게 지금 5m를 주문했는데 5m가 모자라게 온 건가? 이게 구멍이 여의치가 않아서 얘가 누르고 있어갖고 이게 안 들어갔네. 일단 저쪽에서 연결하고 나서 이쪽으로 지금 뺄 건데 딱 잘못하면 저게 길이가 짧을 것 같아요. 저것 때문에 지금 새로 구매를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연결을 하고 나서 다시 밑으로 넣을 건데 여기 테이프만 이제 제대로 해놓고 밑으로 한 다음에 저 뒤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테이프는 지금 적당히 쓸 만큼만 자른 다음에 요거 비닐을 벗기셔서 작업을 하셔야 돼요. 비닐을 벗겨가지고 이게 딱히 접착력은 없는데 자기들끼리 되게 잘 붙어요. 이렇게 고무줄처럼 당겨가지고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바짝 당겨서 여러 번 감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기들끼리 이렇게 딱 붙기 때문에 이렇게 딱 붙여 놓으면 되고요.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할게요. 저 비닐 벗기시고, 이게 신기한 게 자기들끼리는 되게 잘 붙네요. 네, 이렇게 일단은 여기는 연결했으니까 이 뒤로 빼가지고 이렇게 빼서 작업하는 것이 수월할 뻔했네. 자, 일단은 아까 여기도 연결해 주기로 했잖아요. 여기도 한번 연결해 놓을게요. 네, 일단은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요. 뒤로 이렇게 빼놓고, 네, 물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이렇게 세팅해 놓은 다음에 뚜껑 닫고, 그 다음에 이것도 뒤로 조금 당겨야 될 것 같아요. 뒤에서 조금 당길게요. 당겨가지고, 네, 일단은 안쪽으로 이렇게 당겼고, 이렇게 해가지고 저 뒤까지 쭉 보낼 건데 길이가 조금 짧네요. 네, 길이가 완전 짧은 건 아니고 이렇게 하면은 지금 여기까지 딱 오기 때문에 배수는 지금 괜찮아요. 한 20cm만 더 있으면 되는데 <laughs> 20cm가 뭐 20cm 정도는 여기서 세도 되니까 이 원래 쓰던 배관 중에 조금 괜찮은 걸로 해갖고 잘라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직접 가도록 해야 이쪽에 곰팡이 같은 게 안 끼겠죠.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거 보시면은 이거 안방에 있는 벽걸이 에어컨 배관이거든요. 이것도 보시면은 이렇게 같이 돼 있잖아요. 이것도 요 보온재랑 테이핑 하는 거랑 준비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저기서부터 이렇게 교체를 해주시면 되긴 돼요. 근데 이제 벽걸이 같은 경우에는 뜯어가지고 연결하는 게 조금 스탠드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다음 기회에 하게 되면은 촬영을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블 타이로 고정하기 전에 아까 요거 이제 요거를 한 다음에 케이블 타이로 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그 클립 같은 경우 요렇게 연결하셔도 되는데, 요런 작은 요런 플라스틱 클립이 있어요. 여기 스크류 박아가지고 요 사이로 케이블 타이를 넣어서 이 호스를 여기다가 딱 고정하는 방식, 그렇게 작업을 하셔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일단은 여기 거꾸로부터 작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쪽이 노출이 많이 되는 데니까 여기서부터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건 아까 잠깐 보여드렸죠. 이렇게 해서 밑으로 쭉 내리시면은 이렇게 씌워집니다. 이렇게. 이걸로 감아 놓으니까 확실히 단단하고 좋네요. 이게 밟아도 안 불러질 것 같아요. 요거는 반드시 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대신에 요게 이제 22mm다 보니까 위아래를 딱 이렇게 어느 게 위로 갈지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만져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여기까지가 지금 2m인 건데 이렇게 한 번씩 잡아주면은 튼튼하게 잘 됩니다. 이게. 네, 진짜 괜찮네요. 이게 튼튼하게. 자, 여기는 지금 요걸로 감싸놨기 때문에 감아도 되고 안 감아도 되는데, 전선 정리 그게 남기 때문에 일단은 하나 더 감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클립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요걸로 이렇게 케이블 타이를 집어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위치를 잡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쪽도 원래는 이제 여기 벽 쪽에도 한번 고정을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여기다가 이제 스크류를 탁 박으면 되긴 되거든요. 근데 벽에 구멍을 내기 싫어가지고 일단 이렇게 간단하게 일단 고정을 해놨고요. 이게 지금 들리면 안 되는데 물 구배가 이쪽으로 갈수록 들리면 안 되거든요. 저기서부터 이렇게 일자로 쭉 오다 보니까 이 끝에가 들리면 안 돼요. 그럼 물이 오히려 저 안쪽으로 흘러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일단 여기 끝에서 흘려 보내는 거기 때문에 제일 깨끗한 부분을 도려내 가지고 그걸로 연결하면 될 것 같은데, 네, 요 정도로 한 30cm 정도만 더 있으면 되는데, 요거를 일단 소켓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여기는 뭐 물이 조금 흘러도 되는 데니까 여기는 일단 테이핑은 안 할게요. 일단 나중에 여기 질질질 새면은 한번 하도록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네, 이렇게 잘라서 여기로 한번 꼬아가지고 네, 이렇게 배관으로 바로 가도록 해야 이쪽에 곰팡이가 안 끼고 바로 물이 내려가겠죠. 요거는 일단 나중에 제가 재활용으로 버리면 될 것 같고, 다행히 배관은 추가로 구매 없이 잘 끝났습니다. 저거가 조금 찝찝하긴 한데 이쪽은 뭐 어차피 상관없을 것 같고요. 끝으로 케이블 타이는 요 끝부분 잘라내서 삐죽한 부분 조금 구석으로 들어가도록 해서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 이제 에어컨 뚜껑 덮고 작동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네, 지금 에어컨 킨지 지금 1시간 넘었는데 아까 연결한 여기에는 다행히 물이 새지는 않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 물이 지금 쫄쫄쫄 잘 나오고 있죠. 이렇게 물이 잘 나오고 있어 가지고 이쪽에는 지금 물이 안 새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요거는 나중에 한번 테이핑은 해주긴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물이 조금이라도 좀 안 새는 게 좀 오래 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뭐 이렇게 잘 나오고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한번 더 촬영을 해봤습니다. 네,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